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자, 앱코라는 종목이 오늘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장중 상한가까지 진입을 해요. 어, 상한가까지 진입을 하고 차익 매물 좀 나오면서 어, 종가는 십구 퍼센트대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강한 흐름을 보이는 데에 있어서는 앱코만의 특별한 이유가 있죠. 일단은 이때 상한가를 기록했던 것은 뭐 때문이에요? 바로 어, 글로벌 케데헌 흥행 때문이죠. 네, 케이팝 데몬 헌터스 흥행으로 인해서 앱코가 가지고 있는 이 단청 키보드의 완판으로 인해서 상한가를 기록했었습니다. 하지만 단발성 테마로 여겨지면서 주가가 다시 하락 추세로 제자리로 돌아왔었죠. 그러다가 다시 반등에 성공을 한 건데 어떤 이유 때문입니까? 바로 시가 배당률 때문이죠. 시가 배당률. 자, 이와 관련해서 이 앱코라는 주가가 왜 이렇게 이 시가 배당률이 어떻길래 이 앱코의 주가를 키웠는지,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앞으로의 이 지속성이죠. 주가 상승의 지속성. 이 지속성을 과연 띠고 있는가, 또 그랬을 때 어디까지 우리가 주가 흐름을 예상할 수 있을지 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고, 꼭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셔야 이 앱코라는 주식으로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으실 거라 어, 확신을 갖고 있으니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앱코 시가 배당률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앱코가요, 시가 배당률 십칠 점 오 퍼센트에 달하는 주당 백칠십사 원의 배당을 결정했습니다. 적극적인 주주 환원 정책을 통해서 주주가치 제고 기조를 강화한다라는 그런 방침이죠. 자, 지금 이 십칠 점 오 퍼센트라는 시가 배당률은요, 굉장히 높은 거예요. 보통 십 퍼센트 이상만 돼도 높다라고 하는데 거의 이십 퍼센트에 가깝죠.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슈가 되고 있는 건데, 배당 기준일은 삼십일 일이죠. 총 배당금은 약 칠십구억 원 규모로 지금 잡고 있고요. 이것은 시월 오백십만 주 자사주 소각에 이은 주주 친화 정책에 따른 시가 배당률입니다. 정부 정책에 따른 자사주 소각 수혜에 배당 수혜까지 겹치니까 매수세가 폭발할 수밖에 없죠. 보다 더 중요한 건요, 특히나 이번 정책은 세금이 부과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세금이 부과되지 않는 감액배당 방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배당금 전액이 비과세로 지급한다라는 거예요. 이에 따라서 주주의 실질적인 배당금 수혜가 한층 더 확대되는 구조가 되는 거고, 훨씬 더 크게 이슈몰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십칠 점 오 퍼센트라는 시가 배당률은요, 굉장히 높은 수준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비과세 감액 배당을 통해서 실질적인 배당금도 높였다라는 것은 대박인 거죠. 심지어 앱코 측에서는 본업 경쟁력과 재무 안정성을 기반으로 주주가치 중심의 환원 정책을 지속하겠다라고 하니 사실 주주들 입장에서는 환호할 일이라는 거죠. 이렇게 가능한 배경에는 사실 이렇게 어, 케데헌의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효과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삼 분기 영업이익도 보면요. 어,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약 사십삼 퍼센트가량 증가한 십일억 원을 기록했고요. 케데헌 흥행의 단청 키보드 완판 등이 실적 개선을 뒷받침하고 있는 거죠. 기존 영업이익 자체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전체적으로 또 견고한 그런 재무 상태 속에서 배당 결정이라 매수세 유입이 지속될 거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슈몰이를 하면서 강한 상승 저력을 보여준 건데, 자, 그러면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어, 추가적으로 이런 흐름이 지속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는가, 이걸 봐야 되는 건데, 일단은 이제 좀 있으면 배당 결산일이 다가오죠. 그렇다 보니까 그에 따라서 매수세가 좀 더 집중이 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추가 상승 가능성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건데, 그럼 어디까지 흐름이 이어질 것이냐. 자, 주봉 차트상 흐름을 보면요. 아직까지 전체적인 흐름에서 이 앱코의 주식은요, 어, 저점이죠. 저점. 저점이다. 아직도 낮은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고 지금 이 두터운 매물대 상단을 돌파 시도를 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돌파 흐름이 이어진다라고 하면 이 천오백 원 위까지 갈 거예요. 그럼 천오백 원 돌파 후에 안착하는 게 앞으로의 이 앱코의 주가 흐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어쨌든 실적이라는 것이, 그리고 견고한 재무 상태가 뒷받침해주고 있다 보니 추가적으로 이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상승으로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천오백 원 돌파 후에 안착하는 게 좀 중요해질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이제 이 위로 이천 원 위까지도 좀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는 거죠. 일단은 지금 시점에서는 천오백 원, 천오백 원 돌파 여부를 좀 보면서 접근을 할 필요가 있겠고, 다만 이렇게 윗꼬리를 남기면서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은 좀 확대될 거다. 변동성. 더군다나 알에스아이 지수 자체도 지금 이틀 사이 굉장히 높아졌죠. 과매수권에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시점에서 이미 보유 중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지켜봐야겠죠. 하지만 새로 진입을 하려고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지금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하기보다는 변동성은 어쨌든 확대시켜가기 때문에 눌림 구간을 좀 노릴 필요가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뭐 당장 이 앱코라는 주식 자체에 대해서의 그 메리트, 매력도를 좀 살펴보면은 사실 중장기 관점에서 보기에는 그 매력도가 좀 아직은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반대로 단기 관점에서 보면은 그래도 매력도가 높지 않나. 일단 시가 배당률이 굉장히 높은 수준에서 비과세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에 따른 매수세 유입이 집중될 수 있다. 이슈몰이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매수세 유입이 좀 더 강하게 유지될 수가 있고 단기 관점에서요. 그러니까 추가 상승, 뭐 한두 차례 눌림이 나온다라고 한들 다시 한번 추세를 만들면서 한두 번은 그래도 장대 한번 또 한번 만들어낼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더군다나 지금 보시면은 외인들은 좀 많이 팔긴 했습니다. 외인들은 좀 많이 팔긴 했죠. 그렇다 보니까 순매수에서 순매도로 좀 돌아서긴 했어요. 하지만 기관에서 강한 매수를 했다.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기관에서도 이 시가 배당률 십칠 점 오 퍼센트로 결정난 거, 이 이슈가 꽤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실적 자체도 사실 또 우상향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재무 상태가 뭐 나쁜 기업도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 좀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기관에서도 충분히 추가 상승을 고려하고 이렇게 강한 매수를 하지 않았나. 그러면 당연히 추가 상승을 좀 보일 수 있겠죠. 보통 이런 어, 외인과 기관의 수급을 따질 때 외인들의 어, 이 흐름은요, 어, 사실 단기 모멘텀에 좀 영향을 많이 줍니다. 그렇다 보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좀 흔들 수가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여기서. 그런데 기관의 이런 흐름은요, 좀 외인들의 모멘텀보다는 좀 더 길어요. 그러니까 흔들더라도 한두 차례 더 치고 가는 흐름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우리가 뭐 새로 진입을 한다라고 하면 그런 눌림 구간은 좀 노려야 되는 거고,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수 가격 구간에 따라서 좀 상이하겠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여기서 많이 매수하셨을 거고, 어떤 분들은 뭐 고점에서 매도를 하는 분들이 좀 계셨을 겁니다. 그런 분들 기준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그리고 신규로 매수하고자 할 때는 어느 가격까지 봐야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께 전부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거를 제가 피피티 자료로 정리를 해놨고요. 어, 여러분들께 전부 다 배포를 해드릴게요. 당연히 아무런 조건 없이 원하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제공해 드릴 거고요. 대신 여러분들 채널 구독 버튼만큼은 좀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부터 우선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이벤트 신청하는 창으로 넘어가실 텐데, 여기서 시청 종목 매매 타점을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하단에 내려보시면 종목명을 적는 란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앱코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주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앱코 어, 어느 가격에 매수를 하고 혹은 추가 매수를 하고 그리고 어느 가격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일 차 이 차 구간을 나눠서 정리해둔 피피티 자료를 요청 주신 모든 분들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아무런 조건 없이 무료로 전부 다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 꼭 요청을 해주시고요. 지금 시장은 연말이 다가오면서 사실상 뭐 주도하는 테마라던가 섹터가 사실상 없어요. 부재 상태인데, 그렇다 보니까 지금 시장은 개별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굉장히 크게 올라가는 종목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앱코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지만 개별 특징주 이슈가 뚜렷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매집의 흔적이 있더라. 이런 종목들이 정말 크게 움직이는 거고, 이런 종목들을 두고 우리가 핵심 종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한 달에 매달 한두 종목씩만 이런 종목을 잡아가셔도 여러분들, 여러분들 계좌에 어, 수익이 마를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만큼 크게 먹는다. 한 번 먹을 때. 어, 그런 핵심 종목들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이 핵심 종목들 위주로 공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종목들 타점을 어떻게 잡느냐? 어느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되냐? 자, 개별 특징주 이슈가 뚜렷하고 매집의 흔적이 있다. 그러면 이 매집을 막 끝내고, 막 끝내고 출발하기 시작하는 이런 시점에 타점을 잡고 공략을 하면 엄청나게 큰 수익을 우리가 뽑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도 보면요. 면역 항암제 관련된 개별 특징주 이슈가 뚜렷했죠. 그리고 이 박스 안에서 매집을 이뤄냈고 매집을 끝내고 출발하는 이 시점에 타점을 잡는 거예요. 그러면 뭐 사십, 오십 퍼센트까지 추가 상승의 수익을 뽑아갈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저 역시나 이런 종목들을 매달 한두 종목씩 히든 종목으로 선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이렇게 매달 매달 히든 종목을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가장 최근에 이뮨온시아라는 종목을 제가 히든 종목으로 드렸다라는 거예요. 자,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 지난 월요일이죠. 자, 이날 제가 이뮨온시아 매수 가격 칠천 원 이하로 드리면서 목표 가격과 함께 요청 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최소 이십오 퍼센트 이상, 최대 사십, 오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뽑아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확실한 종목들로 매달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십이월이죠. 십이월 히든 종목을 선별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뮨온시아와 같은 수익을 이번에도 뽑아가겠다 하는 분들은 당연히 십이월 히든 종목 또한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겠죠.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아무런 조건 없이 히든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채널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물론 여러분들이 히든 종목을 확인하고 나서 반드시 매수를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확인만 하고 넘어가셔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지금까지 챙겨드린 이 히든 종목들의 수익들, 특히 뭐 이뮨온시아도 마찬가지지만 그만큼 확실한 결과를 뽑아드렸기 때문에 십이월 히든 종목 또한 그만큼 확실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 한 주라도 좀 매수를 해보시라는 겁니다. 솔직히 한 주 정도 매수하는 것은 여러분들 부담되는 게 아니죠, 전혀.
그러니 한 주라도 매수를 해보시고 십이월 히든 종목 수익을 직접 몸으로 좀 경험을 해보신 다음 다음 히든 종목 때 여러분들 비중 좀 실어서 좀 공략을 해보시면 또 그만큼 매달 확실한 수익을 뽑아갈 수 있으실 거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십이월 히든 종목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십이월 히든 종목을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벤트 신청하는 창으로 넘어가실 텐데 여기서 십이월 히든주 요청을 체크해 주시고요. 하단에 내리셔서 제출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면 요청 주신 모든 분들 제가 한 번도 빠짐없이 이뮨온시아와 같이 크게 먹을 수 있는 십이월 히든 종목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뭐 굳이 고점에서 매도할 필요도 사실 없죠. 어, 제가 알려드리는 타점에 좀 공략을 하신 다음에 수익을 또 그만큼 챙겨 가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어떤 종목인지만큼만 좀 확인을 해볼 수 있게 꼭 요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텔레그램 채널 입장 신청이 있어요. 제가 또 이렇게 텔레그램 채널에서 소통방을 좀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수익이 되는 종목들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십일월 히든 종목 이뮨온시아 또한 제가 이 텔레그램 채널에서 공유를 해드렸다라는 거예요. 똑같이 매수 가격 칠천 원 이하죠. 자, 그런데 제가 아까 보여드렸지만 히든주 요청 주신 분들께는 제가 문자로 십일월 십칠일에 일괄적으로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 텔레그램 채널 방에서는 자, 이와 같이 십팔 일, 십일월 십팔일 다음 날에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히든주 요청을 해주셔야, 여기를 체크하고 제출을 해주셔야 십이월 히든 종목을 미리, 아, 미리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 텔레그램 채널에서는 삼익제약과 같은 단기 종목들도 제가 수익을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히든 종목을 알려드릴 수도 있고 이때처럼, 어, 십일월처럼 함께 또 알려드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십이월 히든주 요청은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텔레그램 채널 입장 신청 또한 따로 또, 어, 이렇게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아무런 조건 없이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모든 것을, 어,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좋아요 버튼도 함께 눌러주세요.